이천십구 학년도 유월 고이 전국연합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ebs 장재혁, 반갑습니다.
곽동훈입니다. 여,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아마 이 강의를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 조금은 좌절하고 풀이 죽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삼월 시험에 비해서 난도가 그리 높지 않았던 유월 시험이긴 한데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아마 국어 영역과 관련된 목표 점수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점수를 과연 달성한 친구들은 그다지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쭉 한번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도 장재혁 쌤 의견에 거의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어, 삼월이 좀 어려웠기 때문에 이번 시험이 상대적으로 좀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여러분의 그 지금 나온 자료를 보면 어, 일 등급 커트가 약 구십 점 위아래 정도 형성되는 걸 보면은 실제로 이 시험 자체로만 봤을 때는 그다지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하나 영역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시험이 출제되었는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먼저 화법과 작문 어떻게 출제가 되었나요?
그죠. 우선 화법과 작문이죠. 화법과 작문은요, 우리 삼월 달에 장재혁 쌤이 잘 가르쳐 주신 대로 나왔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나오냐? 화법과 작문은 여러분이 굉장히 잘 알고 있다시피 기본 틀을 항상 지켜서 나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그 틀 자체로 화법과 작문, 그리고 어, 사, 오, 육, 칠 정도 합쳐서 나오는 뭐 그런 특이성, 요즘 유행이죠.
네.
예. 그 정도의 틀을 똑같이 지켜서 나왔기 때문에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좀 큰 어려움은 좀 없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문법은 어떻습니까?
네, 화법과 작문에서 기운을 얻은 친구들이 문법으로 딱 넘어왔을 때 역시 문법도 굉장히 전형적으로 출제가 되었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거예요. 정말 많은 문법 강좌에서 강조하고 있는 개념 요소들이 출제되었거든요. 아마 기억을 할 겁니다. 음운 변동 나왔었고요. 파생어와 관련해서 접두사 개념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세국어와 관련해서 높임 표현 나왔고요. 세트형 문제로 중의성과 중의성을 해소하는 방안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어느 강의에서든 정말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요소거든요. 많은 친구들이 개념만 꽉 잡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그러면 문학은 어땠습니까?
문학은 여러분이 우선 고전시가 맨 마지막쯤에 음. 나와 있는 그 고전시가는 여러분에게 약간 힘이 되었을 텐데요. 근데 나머지 부분, 좀 현대시에서 낯선 시 한 편 나온 것이 여러분이 어, 무슨 의미야?
그쵸.
라고 좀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복합 예, 지문에서는 어, 지문 길이 자체가 또 여러분을 <laughs> 괴롭혔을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 또 그 부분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가 여러분의 그 매력적 오답 이런 게 하나 있어가지고 좀 뭐 킬러 문제라고나 할까요? 그것에 많은 학생들이 어? 답인데? 라고 너무나 당연하게 답을 골랐는데 답이 아니었던 경우 아마 그것이 좀 괴롭혔을 것 같고요. 고전소설이 좀 약간 재밌었는데요. 원래 고전소설에서 어, 한 인물을 지칭하는 어, 호칭 뭐 이런 게 되게 다양해서 여러분이 독해하기 어려운데 이번에는 같은 호칭인데요.
그쵸. 네.
그건 두 사람을 지칭합니다. <laughs> 그래서 학생들이 어, 누구야? 얘가 누구야? 아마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좀 이따 강의 때 확인해 보겠지만 그런 어려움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즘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한 독서 어떻습니까?
아, 아마 많은 친구들 이런 이야기 들어봤을 겁니다. 독서를 정복하지 못하면 국어 영역에서 고득점을 받기 어렵다, 장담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 들어봤을 텐데요. 그 말이 딱 맞는 시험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문의 길이도 굉장히 길었고요. 문항수도 많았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어, 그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을 겁니다. 특히 최근 사회 영역에서 굉장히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제 지문이 심지어 제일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 정말 지문도 어렵고 문제도 어려운데 시간까지 부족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곽동훈 선생님이요, 정말 열심히 해설 강의 준비했거든요. 마지막으로 꼭 당부하고 싶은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거 이야기하면서 우리 바로 일 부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뭐냐면 곽동훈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요. 우리 삼월 달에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그렇죠.
음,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내용이에요.
<laughs>
어디까지나 지금 보고 있는 시험은 본수능 앞에 있는 모의시험일 뿐이라는 거. 그 모의시험 성적에 일일비하지 말고 끝까지 기운내서 오늘 함께 해설 강의를 함께 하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국어 실력의 빈틈을 메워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선생님 <laughs> 이제 뭐 해야 되죠 우리?
우리 일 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